꾸미쌤과 행복한 그림 그리기. 꽃병에 꽃을 꽂아요.
내 꽃병에 어떤 꽃을 꽂을까? 크고 아름다운 꽃을 꽂았으면 좋겠는데. 꾸미 친구들이 도와줄래요?
무당벌레야, 어쩜 이렇게 딱 맞춰서 왔니? 마침 우리 친구들이 지난 시간에 예쁜 꽃들을 그렸거든. 얼마나 열심히 꽃 그리기 연습을 했는데 그 꽃들을 꽃병 위에 멋지게 그려줄게.
꾸미꾸미.
친구들, 혹시 지난 시간에 그렸던 꽃 그림이 잘 기억이 나지 않으면 책을 다시 펼쳐서 어떻게 그렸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려보세요. 행복한 그림 그리기 3권의 8페이지를 펼치고 연필, 지우개, 색연필이나 사인펜처럼 자세히 그릴 수 있는 재료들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예쁘게 꽃을 꽂아놓는 꽃병을 살펴봐요. 꽃병에 큰 꽃들과 아주 작은 꽃들, 그리고 다양한 모양의 초록색 잎사귀들이 어우러지니 더욱 화려하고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꼬불꼬불 재밌게 생긴 잎사귀도 보이고 작은 꽃망울이 가득 달려있는 줄기도 있네요. 활동지에 그려진 커다란 동그라미 4개에 지난 시간에 그렸던 꽃들을 크게 그려볼까요? 먼저 연필로 스케치해요. 지난 시간과 똑같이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꽃들을 다시 한번 자세히 관찰해보는 것도 좋겠지요. 꽃 줄기에 잎사귀도 그리고 옆에 작은 꽃들도 그려 좀 더 풍성한 느낌을 표현해주세요. 꽃병을 관찰할 때 보았던 꼬불꼬불 잎사귀들을 그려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꽃을 색연필로 색칠해 볼 거예요. 작품을 빨리 완성하려고 하면 힘들 수 있어요. 꽃 한 송이 한 송이 시간을 들여 천천히 완성해 보세요. 이렇게 꽃잎을 칠할 때 한 가지 색으로 색칠하는 것도 좋지만 비슷한 색 두세 가지를 같이 색칠하면 더 멋지게 표현할 수 있어요. 꾸미쌤이 색연필로 어떻게 색칠하는지 잘 보면서 따라 색칠해 보세요. 전체 꽃잎을 다 색칠하고 좀 더 진한 색으로 라인을 그려주면 꽃의 모양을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겠지요? 보세요. 잎사귀도 초록색 계열의 두 가지 이상의 색으로 색칠하니 훨씬 멋져 보여요. 어? 꾸미쌤이 갑자기 붓을 꺼냈지요? 색연필로 칠하고 끝내도 좋겠지만 사실 이 색연필은 수채 색연필이에요. 수채 색연필은 이렇게 색을 칠한 후 물을 묻히면 꼭 물감으로 색칠한 것처럼 표현된답니다.
혹시 내가 쓰고 있는 색연필이 수채 색연필이 아닌지 확인해 보세요. 짠! 작품이 완성되었어요. 아래에 꽃병까지 색칠하면 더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의 작품도 멋지게 완성되었나요? 완성된 작품을 사진을 찍거나 설명 영상을 찍어 꾸미쌤에게 꼭 보내주세요.